HAEIN의 한국어 Podcast. 안녕하세요. 지금 여러분들은 HAEIN의 자연스러운 한국어 팟캐스트를 듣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3월 3일 월요일 오후 3시고요. 날씨가 좀 풀렸어요. 그렇죠. 조만간 벚꽃도 피고 또 여기 한국은 날씨도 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나라는 날씨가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가끔 저에게 댓글을 달아줄 때 제가 어느 나라 사람인지 꼭 물어보거든요. 답변을 듣게 되면 그러면 꼭 그 나라에 가고 싶더라고요. 우리 인도 친구도 있었고 미국 친구도 있었고 일본 친구, 중국 친구 아주 다양한데 이제 어느 나라 사람인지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아요. 뭔가 그 나라에 가서 여행을 해보고 싶은 충동적인 마음이 자꾸 듭니다. 오늘은 좀 특별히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음식 라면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정말 재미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 여러분들 중에 과연 라면을 싫어하는 분이 있을까요? 만약 싫어한다면 아무래도 평소에 밀가루 음식을 별로 안 먹는 분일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라면을 좋아하는데 최근에는 건강 때문에 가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먹습니다. 예전에는 진짜 20대 초반 이럴 때 하루에 한 개씩 먹고 막 그랬었거든요. 지금은 절대 그렇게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무튼 건강한 음식은 아니지만 라면의 종류 상관없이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라면만 이야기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versus 형태로 주제를 선정을 했어요. 한국 라면 vs 일본 라면 이렇게 주제를 선정해 봤는데 또 우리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기타 다른 라면이 유명한 나라의 친구들이 섭섭해할 것 같은데 절대 절대 차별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한국 라면하고 일본 라면이 제 취향에 맞더라고요. 혹시나 섭섭해하는 우리 친구들이 있다면 제가 미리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주제가 한국 라면, 일본 라면이잖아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정말 정말 어려운데 <laughs> 진짜 어려워서 저는 좀 더 맛있는 건 일본 라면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일본 라면은 뭔가 저희가 평소에 가볍게 먹는 라면, 인스턴트 같은 느낌이 아니라 음식에 정성이 너무 들어가 있어서 더 깊이 있는 맛이 좀 더 난다 그래야 될까? 그 일본 사람들의 장인 정신이 음식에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진을 보면요, 제가 도쿄에 가서 라면의 종류도 모른 채 아무 가게나 들어가서 저렇게 일본 라면을 먹어봤는데요. 정말 놀랐습니다. 국물이 너무 진하고 맛있어서 와, 이래서 정말 일본 라면을 먹으러 다들 여행을 가는구나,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매번 저는 한국이나 편의점에서 파는 컵라면으로 된 거 있잖아요. 그런 일본 라면을 많이 먹어봤는데 저렇게 직접 여행 가서 먹은 것은 저 때가 처음이었어요. 반면에 한국 라면은 어떨까요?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전 세계 라면 순위에 이 한국의 신라면 블랙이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이라고 1등을 차지했어요. 그만큼 최근에 한국이 선보이고 있는 라면의 맛이 예전보다 깊이가 있어지고 이제는 라면도 가격이 점차 올라가고 있어서 맛없는 라면이 없을 정도로 전부 다 맛있거든요. 여러분들 혹시나 한국에 오시면 이 신라면 블랙을 꼭 먹어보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한국 편의점 어딜 가도 팔고 있을 거예요. 컵라면으로도 팔고 그냥 보통 저희가 끓여 먹는 라면으로도 팔고, 네, 팔고 있을 거예요. 그럼 저 혜인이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 라면은 무엇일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되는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저는 한국의 신라면을 가장 좋아합니다. 가장 어렸을 때부터 제가 한 10살 때부터 이 매운 라면을 먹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숫자를 세려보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가장 좋아하는 라면이니까 이 신라면을 많이 먹지 않았을까, 그런 혼자만의 예측을 해봅니다. 저는 저 일양 라면, 신라면 블랙은 제 취향은 아니에요. 육수가 되게 깊은 맛은 나거든요. 뭔가 고급스러운 맛은 나긴 하는데 그렇지만 뭔가 저는 더 저렴한 신라면이 더 맛있어서 그 특유의 매운맛이 있거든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국 라면과 일본 라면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한국 라면은 봉지 라면이 인기가 많다는 인식이 있어요. 쉽게 말해 집에서 간편히 해 먹을 수 있는 봉지로 된 라면이나 컵라면이 되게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일본 라면은 뭔가 음식점에서 가서 먹어야 된다는 느낌이 강해서 라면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정성스러운 음식이다, 이런 느낌이 매우 강하거든요. 이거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아무튼 라면을 떠나서 일본의 음식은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먹을 때마다 많이 놀라긴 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성향에 따라 취향에 따라 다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예전에 되게 소소한 꿈이 있었어요. 겨울에 삿포로에 가서 내가 좋아하는 라면을 먹어보자, 이런 꿈이었는데 물론 도쿄 가서 먹어봤지만 제가 일본의 가장 좋아하는 지역이 삿포로에 가서 눈이 소복소복 오는 지역에서 이 따뜻한 라면을 먹는 것도 굉장히 풍미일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우리 한국 좋아하는 친구들은 한강에 가서 라면 먹어보고 싶지 않나요? 아마 한강에 가면 이런 풍경을 많이 목격을 할 수 있습니다. 한강에 가서 라면도 먹고 돗자리 깔고 맥주도 먹어보고 다들 그런 소소한 꿈 하나씩 있지 않나요? 최근에 저도 스레드를 하고 있는데 제가 또 SNS에 너무 약해서 <laughs> 한 번씩 이렇게 보거든요. 막 한국에 와서 이것저것 좋아하는 한국 음식을 사진으로 찍어서 스레드에 다들 업로드를 하더라고요. 그거 보고 나도 한국인인데 저런 특이한 음식을 먹어보질 않았는데 우리 외국 친구들은 한국에 와서 재밌는 음식들을 많이 먹더라고요. 막 특히 그 번데기 같은 거 파는데 저는 그 벌레 같은 거는 음식으로 못 먹겠어요. <laughs> 여러분들은 그런 종류 음식 잘 드시나요? 물론 맛있다면 상관없는데 저는 그 어렸을 때 메뚜기 같은 거는 먹어본 적이 있는데 지금은 음식은 살아있는 거는 유일하게 그 산낙지? 그런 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벌레는 이제는 도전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팟캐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에 오면 어떤 음식을 가장 먹고 싶나요? 한국에 가장 인기 많은 라면은 무엇일까요? 네, 곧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오늘 팟캐스트 여기까지고요. 혜인이었습니다.